손가락을 천천히 뒤로 쭉 늘려줍니다. 걸리는 느낌이 있는 곳을 좀 더 지그시 자주 눌러줍니다. 한번 스트레칭할 때 십오 초 이상 유지해주고 이십 회 이상 반복합니다. 생각날 때마다 틈틈이 자주 해주시면 됩니다. 손바닥을 마주보고 쭉 스트레칭되게 늘려줍니다. 손목이 아니라 손가락이 늘어나는 느낌으로 쭉쭉 스트레칭, 마찬가지 십오 초 이상 지그시 유지해줍니다. 다시 손바닥에서 늘어나는 느낌을 충분히 느껴줍니다. 머리끈을 이용해서 손가락에 전체적으로 끼워준 다음 쭉쭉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해줍니다. 쭉쭉. 약한 강도일 것 같지만 충분히 손가락의 신전 근력 운동이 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지그시 힘을 느끼면서 반복해줍니다. 마찬가지 십오 회 삼 세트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. 손가락을 옆쪽으로 벌려주는 스트레칭을 해줍니다. 다가 쭉 스트레칭 해주고 모았다가 쭉쭉 이 사이가 쭉쭉 늘어나는 느낌으로 모았다가 다시 쭉 스트레칭 해주고, 이번에는 손가락을 천천히 구부리고 천천히 구부리고 오 초 정도 유지하고 구부리고 오 초 정도 유지하고 다시 오 초 정도 유지하고 구부렸다가 유지하고 쭉 펴주고 천천히 반복해줍니다. 구부려서 유지해주고 쭉 펴주고 다시 구부렸다가 다시 쭉 펴주고 다시 천천히 손가락을 구부리고 그리고 다시 쭉 폈다가 다시 천천히 구부리고 다시 쭉 펴고. 다음은 손가락과 손가락이 마주보게 해서 꾹 지그시 지그시. 자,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십오 회 삼 세트 정도씩 해줍니다. 쭉쭉. 통증 지점에서 좀 더 집중적으로 시행해줍니다. 맨바닥이나 테이블에 손바닥을 얹어놓고 내 몸이 앞쪽으로 쭉 체중을 실어서 하고 다시 뒤로 왔다가 다시 앞쪽으로 쭉 스트레칭하고 다시 뒤로 가고 천천히 반복해줍니다. 다음 내 몸이 좌우로 천천히 쭉쭉. 손목이 압박이 돼서 통증이 느껴진다면 이 동작을 피해주시는 것이 좋고, 그렇지 않고 스트레칭 되는 느낌만 있다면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주시면 됩니다. 동그라미를 그리듯이 천천히 돌려주고 다시 반대로 쭉 돌려주고 하고 손목을 털어주시면 됩니다.